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넘넘넘 크고 싶다. <laughs> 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 너무 크고 싶어.
드립타운 이십육 화 지금 시작합니다!
예! 야!
아, 또 드립타운 이십육 화는 특별히 땅콩 샌드, 초코송이, 또 뭐죠 거기?
초코칩 쿠키요.
초코칩 쿠키를 그냥 현석이 형이 처먹으면서 하겠대요. 문제 주세요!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박성균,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어우, 저 수박바. 어우, 저 수박바.
정답!
강현석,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매로 나 좀 패줘. 새칙도 좋고 매도 좋고 뭐든지 부탁할게.
아, 아, 박성균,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정답. 젖꼭지 까맣고.
<laughs> 박성균 씨, 오 분간 퇴장입니다.
예, 이거는 <laughs>
네.
정답.
강현석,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옥돔자위. 제주도에서 파는 옥돔을 갖다가 말이죠.
강현석 씨, 오 분간 퇴장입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퇴장입니다.
저, 저 들어가도 되는지 여기서 테스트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강현석 씨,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왕고추바.
<laughs> 문 밖으로 나가세요.
아니, 아니 자체적으로 성물 박물관에서 만든 거예요.
그게 있어?
<laughs>
왕고추바.
정답.
이제규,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거식이알.
거북이 알이 아니고.
<laughs> 거식이알.
저 바, 반성문 세 장 써왔습니다.
<laughs> 세 장 썼어요.
예, 세 장 썼습니다.
강현석, 성 박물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의 이름은?
브라자콘.
<laughs> 그건, 그건 안 돼요.
좋았나 봐. 아니, 아니, 누가 봐야지 흥분 돼지바.
꺼주세요. 꺼주세요.
누가 봐랑 돼지바 콜라보 작품입니다.
문 밖으로 나가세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강현석 아웃! 다음 문제 주세요. 난 에겐남이 좋지만 이 정도까진 싫어잉. 어떻길래? 약간 에스트로겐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남자를 요즘 에겐남이라고 하고, 성균이가 전형적인 이제 어떤 테토녀, 테토녀고,
테토남.
<laughs>
현석이 형이 <laughs> 전형적인 에겐남이죠.
아,
여성형 유방증을 앓고 있기 때문에.
앓고 있다고 표현하지 말아주세요.
정답.
이제규, 에겐남이 좋지만 이 정도까지는 싫어. 어떤 사람이길래?
고추가 너무 작다. 없는 수준이야. 정답.
이제규, 에겐남이 좋지만 이 정도까지는 싫어. 어떤 사람이길래?
에겐남이라고 부르면 화내는데 그 포인트가 에겐에 있는 게 아니라 남에 있다. <laughs> 에겐남이라고 부르지 말아줘.
정답.
박성균, 에겐남이 좋지만 이 정도까지는 싫어잉. 어떤 사람이길래?
다른 애견남이랑 화장실을 같이 가더니 내 욕을 십 분 하는 남자.
<laughs> 정답.
강현석, 에겐남이 좋지만 이 정도까지는 싫어. 어떤 사람이길래?
따릉이 태워줬는데 요렇게 앉은 사람.
어, 가랑이에 끼고 앉아야죠, 남자라면.
어, 그러니까.
정답.
이제규! 에겐남이 좋지만 이 정도까지는 싫어. 어떤 사람이길래?
자전거를 안장을 빼고 탄다.
그러니까 서서 탄다는 거지.
어, 아니?
허벅지 힘을 위해서 그렇다고 하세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서서 탄다는 거죠.
에이, 그거 아니에요.
앉지 않고 이렇게 서서 타는 그런 에겐남.
아이, 그 형은 몰라.
에겐남과 에릭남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문제 주세요! 여러분, 저희 주변에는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친구들이 더러 있습니다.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연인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어.
정답.
박성균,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위대한 쇼맨.
<laughs>
위대한 쇼맨.
실제로 오팔이가 나왔죠, 위대한 쇼맨에.
정답.
강현석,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범죄와의 난쟁.
앞을 못 보겠어.
정답.
이제규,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백설 난쟁이와 일곱 공주. 역전세계다 이거야.
어, 거울아 거울아, 우리 마을에서 누가 제일 존만하니?
정답.
강현석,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완벽한 따임. <laughs> 초등학생들한테 키가 따였어. <laughs>
정답.
이제규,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병무청에서 일어나는 영화입니다. 공공익조.
공, 공익조.
어, 일오팔 씨는 저 현역이죠. 네. 현역 포병이고요. 포탄으로 근무했습니다.
<laughs> 많이 날라다녔겠네.
네.
인간대포로.
그럼 공군 아니야, 공군?
이건 진짜 조롱이다.
아니, 나 몰라서 한 말이지 뭐.
아니, 뭘 몰라요. 정답.
박성균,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존나 미니언즈.
<laughs>
<laughs> 아니, 미니언즈 자체가 작은 건데 거기 존나가 붙어?
더 재밌으니까. 네, 더 재밌.
어, 더 영화가 재밌으니까.
음.
예.
정답.
이제규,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끝까지 컸다. <laughs> 이게 다야! 나 다 컸어. 정답.
이제규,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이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넘넘넘 크고 싶다. <laughs> 넘넘넘넘넘넘넘넘넘넘 크고 싶어.
정답.
강현석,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사람의 주인공인 영화 제목은?
다크나이트.
야, 이 씨발놈들아.
문제 주세요! 치질 수술했어요를 멋지게 말해주세요.
정답.
이제규, 나 치질 수술했어요를 멋지게 말해주세요.
꼬리 자르기에 성공했습니다.
정답.
강현석, 치질 수술했어요를 멋지게 말해주세요.
네, 후장 다이어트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뭐가 멋지게 말한 거야, 그게.
정답.
이제규, 치질 수술했어요를 멋지게 말해주세요.
영원히 닦이지 않던 분홍똥을 드디어 닦아내겠습니다.
아, 아, 아.
으!
정답.
강현석, 치질 수술했어요를 멋지게 말해주세요.
저도 제거했습니다.
<laughs> 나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퇴장입니다.
<laughs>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오 분간 퇴장이에요. 아, 나가시라고요.
아, 예. 저, 저 들어갈 수 있는 기회 한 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들어보고 싶어요?
예.
강현석, 치질 수술했어요를 멋지게 말해주세요.
아, 성균 씨. 인간 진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laughs> 들어오시지요.
들어가겠습니다.
어딜 들어가면 치질. 여러분, 치질보다 중요한 건 양치질입니다. <laughs> 문제 주세요. 청불 영화 대사를 전체 이용가로 바꿔주세요.
정답!
강현석, 청불 영화 대사를 전체 이용가로 바꿔주세요.
에, 커피 왔어.
죄송합니다.
<laughs> 만진 순간부터 전체 이용가가 아니에요. 사과하면 끝이야?
정답.
이제규, 청불 영화 대사를 전체 이용가로 바꿔주세요.
섹스를 해본 적이 있어요? 없죠? 그게 뭐냐면요.
아, 성교육이다.
<laughs> 이건
어머니랑 아버지랑.
야, 이건 성교육이다. <laughs>
그 단어 자체가 뭐 그건 아니니까.
아, 그렇죠.
정답!
박성균, 청불 영화 대사를 전체 이용가로 바꿔주세요.
기생충입니다. 아, 시계 방향으로 인생은 이렇게 흘러간다.
아이들이 받아들이기엔 또 좀 무거운 메시지이기도 하다.
네.
정답.
강현석, 청불 영화 대사를 전체 이용가로 바꿔주세요.
그거 네 애미 허벅지로 열심히 시장 가서 사온 고기야. <laughs> 열심히 총총걸음으로 가서 사온 고기야.
정답!
박성균, 청불 영화 대사를 전체 이용가로 바꿔주세요.
금이빨 빼고 모조리 구석구석 양치질을 해야 충치가 안 생긴다고.
<laughs> 왜 화났어? <laughs>
내가 니 좋아하면 안 되겠지. 나는 살인마고 너는 그냥 간호사니까 우리 서로 갈 길 가자고. <laughs> 문제 주세요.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정답.
이제규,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토요일 클럽 아침 여섯 시. <laughs>
깜짝 놀라죠. 으!
정답.
이제규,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야, 너네도 빨리 세배해봐. 어차피 우리 할머니 기억 못해.
<laughs> 이제규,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정답. 방금 체포했는데 이런 인상에 속지들 말라고. 고전적인 수법이야.
<laughs> 강현석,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정답. 할머니 여기 앉으시라고요. 내려야 돼, 이 씨발놈아. <laughs> 아는데 앉으라고요.
정답.
이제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아유, 여기는 내 자리지. 여기 노약자 장애인석이라고 돼 있잖아. 아, 할머니 제 자리죠. 전 씨발 코가 없잖아요.
할머니는 사지 멀쩡하신 분이.
정답.
박성균, 사진에 제목을 붙여주세요.
할머니 이쪽 창문으로 나가시면 돼요.
<laughs> 이제규, 사진의 제목을 붙여주세요.
정답. 할머니 여기 검은 가세 쓴 사람이 앉아있다고요? 아, 글쎄 있다니까. 할머니 좆됐어요. 그동안 반가웠습니다.
드립타운은 이렇게 이십육 화를 아, 마지막으로 이십육 화가 끝났습니다. 이제 이십칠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드립타운 끝!
이야.
휴. 버스의 벨을 일곱 번 연속으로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버스가 칠자로 변한다.
오!
아, 한 번 눌렀을 때 그래서 일자로 쭉 가던 거였구나.
어.